안녕하세요. 2020년도 Makers Mark 아카데미에서 Middle School Social Studies를 담당하게 된 Roger Chang 장지익입니다. 이 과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이 과목은 중학교 때 2년 동안 모든 학생들이 배우는 그런 과목입니다. 이 과목을 통해서 미국 역사, 정치, 정부, 대법원 판결문, 헌법 연설 등 미국 그 관련된 어떤 사회적인 그런 정보를 다 배우게 되고요. 그리고 이 그 과목을 통해서 북미 대륙 1500년도에서부터 한 2000년도까지 한 500년 동안의 기간에 있었던 일들, 이제 그런 것을 골고루 배우게 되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. 강의 특징은요. 이 과목을 통해서 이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은 꼭 필수로 US History 과목을 들어야 되는데 그 과목을 듣기 전에 선행하는 어떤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유학을 떠나는 학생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에세이와 토론 이런 것을 할 때 미국 역사적 어떤 배경을 모르고 글을 쓰거나 말을 한다면은 글이 또는 연설 또는 토론이 좀 많이 약해질 수가 있죠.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그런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아울러서 AP Language, AP Literature, AP US History, AP US Government 그리고 SAT까지 이 과목이 가장 기본이 되는 어떤 그런 그 상식을 깔아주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여드리면요. 칼리지 보드에서 SAT 2016년도에 바뀐다고 했을 때 그 바뀌는 거에 대한 책자를 내놨어요. 거기 페이지 8을 읽어보면 미국 US Founding Document와 그 다음에 미국의 유명한 정치인, 사회적 인물들이 했던 연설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낸다. Reading 문제를 낸다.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왜 이렇게 하느냐? 2015년 그 이전에는 뜬금없는 어떤 이상한 그런 그 passage들이 많이 나왔는데 학교에서도 배우지 않은 그런 것을 왜 물어보냐? 학교에서 배우는 거 가지고 우리 시험 치자. 그래서 이 Social Studies, 미국 역사적인, 미국 사회적인 어떤 그런 공부가 중요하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AP English Language 시험에 나온 문제인데요. 이 닥터 마틴 루터 킹이 그 이제 죽음을 당하고 나서 세살 차베스라는 어떤 그 labor union 리더가 그 이제 그 article을 하나 만들었는데 거기에 관련된 걸 물어봅니다. 세살 차베스가 누군지, 닥터 마틴 루터 킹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과연 그 사람이 뭘 했는지 모르잖아요. 그런 것을 알고 시험을 치면은 훨씬 더 시험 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죠. 다양한 미국 역사적인 어떤 배경과 그 다음에 그 document, 스피치, 그러니까 문서와 연설들을 이렇게 그 8주 동안 가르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강의를 쉽게 줄여가지고 제가 이제 그 학생들한테 학교 가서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합니다. 물론 숙제도 있고 글도 읽게 하고 토론도 하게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. 이 강의를 통해서 그 많은 학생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그 이제 영어와 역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